한 여성이 쓰레기를 버리는데
아줌마 돈도 버렸.
쉿, 조용히 해.
엄마 왜 그래요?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이 돈이면 맛있는 것도 사고 장난감도 많이 살 수 있어.
그래도 우리 돈이 아니잖아요.
바보 같은 소리 말어. 우리가 안 주워도 남들이 가져가. 우린 훔친 게 아니야.
그래도 아닌 것 같아요.
아이 참, 어린 게 뭘 안다고. 됐고 얼른 집에 가자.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서둘러 집으로 와 서랍장에 보관하려는데
어라, 자물쇠가 없네. 하린아, 자물쇠 사러 갔다 올게. 집에서 잘 놀고 있어. 알았지?
엄마가 나가고 돈을 들고 집 밖으로 가는 아이.
아줌마, 이 돈 돌려드릴게요.
어머 꼬마야, 무슨 일이야? 돈이라니?
아까 아줌마가 쓰레기 버릴 때 돈도 같이 버리셨어요.
어머나 세상에, 남편 비상금이 거기에 들어있을 줄이야. 꼬마야, 정말 고마워. 이름이 뭐니?
김아린이에요. 전 이만 가볼게요.
하린아, 잠깐만. 이 통도 가져가렴. 그리고 만 원 줄게. 이걸로 깎아 사 먹어. 고마워서 그래.
괜찮아요. 제 돈 아니잖아요.
세상에, 넌 천사구나. 그럼 고기는 좋아하니?
네, 좋아해요.
그럼 이 갈비 가져가렴. 엄마한테 요리해달라고 해.
고맙습니다.
하린이 덕분에 돈 찾았어. 안 그랬으면 진짜 못 찾았을 거야.
집에 돌아온 엄마.
어, 이게 왜 열려있지? 내 돈 어디 갔어?
엄마 다녀오셨어요?
하린아, 그 돈 어디에 뒀어?
그 돈 돌려드렸어요.
아이고야, 넌 왜 엄마 말을 안 듣니?
엄마, 그건 우리 돈 아니잖아요. 대신 이모가 고기 주셨어요. 고맙다고 하셨어요.
그래, 딸아, 잘했어. 이거라도 맛있게 먹자.
받아온 고기를 맛있게 요리하는 엄마.
자, 갈비찜 먹자. 오늘 좋은 일에서 받은 거야. 많이 먹어?
엄마, 갈비 너무 맛있어요.
하린아 돈 다시 돌려줬을 때 아줌마가 뭐라 하시던?
그냥 제가 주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절 칭찬하셨어요.
아, 그랬구나. 네가 엄마 얘기를 안 해서 다행이야. 오늘 정말 잘했어. 내일은 엄마가 장난감 사줄게.
돈보다 양심을 선택한 하린이의 순수한 마음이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